나만큼 아름다워요. 헐. <laughs> 김연우 반응 너무 빨랐어.
최연우 최연우.
<laughs> 최연우, 김연우 가수야.
김연우야?
연우야, 요게 요거랑 같으려면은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거든. 우리 공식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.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은 종현아, 이거 뭐랑 뭐였지?
A 더하기 B 더하기 C.
오케이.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가로 닫고.
A는 B는 C야.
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B C.
오케이. 플러스 삼 에이비씨 이건데 지금 위에 식으로 봤을 때 뭐가 생략돼 있어요? 이게 없죠 지금.
응.
이게 없다는 얘기는 앞에 있는 덩어리가 영이거나 또는 뒤에 있는 덩어리가 영 돼야 된다, 이런 뜻입니다. 맞아요? 여기까지? 요거나 요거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되어야 된다는 뜻이야. 그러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, 아, 여기다 적을게요. 이 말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합이 영이 되거나 아니면 뭐가? 뒤에 있는 얘가 에헤이. 뒤에 있는 얘가 영 돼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까 선생님 앞에서 이게 영 된다는 얘기는 뭐였어? 에헤이, 쉬는 시간 저, 뭐, 가, 하기 전에 쌤이 이게 영 된다는 것은
A는 B는 C다.
A는 B는 C.
그렇지. 그래서 합이 영이거나 아니면은 다 똑같거나 둘 중에 하나란 뜻인 거야. 근데 지금 여기에 세 양의 실수니까 이걸 리는 절대로 없겠지.
네.
그러면 이거란 뜻이거든. A, B, C가 다 똑같다는 뜻이거든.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사실 다 똑같은 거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삼 에이제곱과 같고 그게 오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A제곱이 삼분의 오가 돼주고 A는 루트 삼분의 오니까 삼분의 오 루트 삼 이렇게 돼줄 수 있겠어. 그럼 얘를 지금 몇 개를 더해줘야 되죠?
세 개요.
세 개요.
오 루트 삼.
음, 오 루트 삼. 나 뭐 잘못 적은 거 아니지? 아, 잘못 적었네요.
아.
요거네요. 오 루트 삼, 오 루트 삼, 요거네요. 그럼 삼분의 루트 십오네. 어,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 다시 할게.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루트 십오.
루트 십.
루트 십오. 계산이 좀 찝찝해서 보니까 그런 것 같아. 자, 요렇게 지금 두 문제가 십칠이랑 십육이 연결되는 어떤 주제는 이번에는 아까보다 하나 더 나아가서 예, 그제? 이렇게 표시해놓고 집에 가서 이 부분 복습하세요. 다음에 십팔 번. 아, 나 이 문제 너무 좋아해. 십팔 번. 왜 이렇게 좋아하는 문제가 많아? 어! 몇 시야? 얘들아, 선생님이 어.
도시락을.
<laughs> 지금 나의 오늘의 주어진 임무가 있어서 잠깐만. 요거 한번 고민해봐요.